어, 이 설대 살짝 붙었는 것 같아. 설설하는 것 같아.
귀신입니다요.
어?
귀신입니다.
아. 그 그때 당시 그 겜방 하시.
네, 맞아요. 피씨방 그때 피씨방 하고 있었어요.
그죠,
이거 마이크, 나 마이크 꺼져?
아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
네, 아까였어요.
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네네. 아야.
아이시고요.
중접배 핑 두 개.
큰 안 들어갔고요.
박박에 삥 나왔다. 나
중접배 핑 두 개 까놨어.
패스도 했고 단층도 나왔고 이거 뭐야?
큰 하나.
단층,
컷.
우물 하나, 우물 하나.
언덕 하나, 언덕 하나.
이것들이 왜 나만 보는 거야?
큰적 하나.
요 양념, 요 언덕 양념.
중접배 하나.
우와, 죽어! 기둥필. 이거 기둥필.
폭탄이
큰적, 큰적.
오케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한 방. 일 점당 삼천 원.
잠깐만, 지금 판당 삼천 원이라 혼화하면 안 돼.
<laughs>
어, 작게 나온다. 작게 올라온다.
삥 깎고.
작게 삥 하나.
잡아줄게, 기다려. 잡았어?
언덕 하나, 언덕 하나. 어, 아, 언덕 있다. 뺐다.
큰 자가 둘에
큰 하나.
작, 작, 작.
들어.
설대.
아, 기둥 개피.
이민, 이민, 이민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뭐 이리 많노?
중에 뒤지게 많네.
한 달아야 한 달아야.
작업이 너무 심한데.
한 달아야다.
뭐야?
우리 아무도 안 갔냐?
큰 하나.
지하로?
큰 하나 있어요.
뻥커핑 하나.
저기 있다.
우물 하나. 기둥 하나, 우물 박스 하나. 오, 형, 어,
딱 핑 두 개 깠냐?
우물 하나.
설대 있는 것 같은데? 야, 이거 가서 오른쪽 여기 여기. 아, 야, 너 왜 안 내려와 주냐?
작, 큰, 큰, 큰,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, 집중해야 되겠다.
단층이 많아.
에이, 딱 괜히 나갔네.
내려갈라는데 단층이 있었어.
우물 가야겠다. 저 그냥 우물 갈게요, 형.
근데 하나? 큰 안에 많아, 얘네.
우물 가서 잡아야지.
벙커핑 하나.
아, 이 층인가?
야, 이 형 이 층, 형 이 층이야. 형 이 층이야.
벙커핑 하나, 벙커핑 하나.
와, 삥 몇 개야, 이거.
아, 나는 못
하나.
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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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 매니티.
안 좋아, 안 좋아.
야, 이 층에서 계속 핑.
아, 중접배
안녕하세요.
형이 하요.
예.
됐어? 완전 완전. 중이 빙 깐다. 중이 빙 깐다.
어, 나 핑.
보고 있다.
적, 적, 적돌. 적돌 둘.
들어간 거야?
이제 이제 이제.
아, 개피, 요. 아, 큰저도, 큰저도. 큰저하다, 큰저하다, 큰저하다.
중자 빼.
자.
아, 뭐야, 중 울배구나.
아, 이걸로 쳤네.
오, 이거
단층에 있고, 형. 중 쪽에 있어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씨, 우물 가니까 또 우물 안 나오네.
안 나와, 얘네. 큰 안에 계속 있어.
나
아니, 호핑 까고 나오던가.
전판에 나오던데.
호핑 까고 나온 거잖아.
와, 폭 어디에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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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큰 안에 띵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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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물 왔어, 우물 왔어, 우물 왔어. 우물 왔어. 와, 우물 양념이에요.
아, 나 호핑.
단층 하나.
아, 단층, 단층. 단층이랑 이층.
오, 헬스장만.
Double kill.
오씨, 놀라.
Special point.
소리 난다. 뒤에, 뒤에 따라오는 소리 나는데.
와, 뒤.
말씀에서 안 맞는데?
단. 맞다.
옷 될라나? 옷 되는 것 같은데. 어?
어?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. 어 근데 아직 안 이겼는데.
하늘 좀 봐줘.
일단 요거는 힘내자고.
아, 아 감사합니다 형님.
<laughs>
개꿀띠.
기다리면 온다. 성하나.
음, 오는데 못 나올 듯. 해 빨리 그냥 욕하겠다. 이러면 또 다른 방 가야 되잖아.
최근에 티에프님 별풍선 삼백삼십칠 개.
아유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졸라 오래 진짜.
아니 바로 설하지. 씨.
올 줄 알았다.
절대로 안 오네.
새끼들 지나다가.
선입금 받았다. 큰일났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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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제, 이제.
아, 이거 길빙, 길빙 우편 같은데.
나 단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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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차. 아, 아니야, 나는 큰 안에다 던진다. 우물 하나 있어?
어,
기둥 박스. 아우, 아우.
아, 이거 손을, 너랑 나랑 둘밖에 안 가, 이거. 손이 너무 좋게.
아니, 기둥 박스 폭도 없고, 씨빙도 없고, 이거 뭐. 날란데, 이거.
아, 나와서 왼쪽.
둘 간다, 둘 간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형 폭 아꼈다가 뒤늦게 기둥 박스랑 폭 좀 까세요. 나 우물 갈게, 우물 그냥.
네. 너 때문에 패스.
길빙 두 개.
하나, 패스 안 하다.
벙커핑 하나.
우물 나왔다.
벙커핑, 벙커핑, 벙커핑.
우물 컷. 단층. 단층 양마리, 저땡 양마리, 저땡 양마리.
이 층 두 개, 단층 두 개, 단층 두 개.
이치, 이치, 이치 양마리, 이치 양마리, 이치 양마리.
이 층 갈게, 이 층 내가 갈게.
나이스. 큰 하나.
벙커, 벙커, 벙커.
어.
어, 뭐야. 언덕이랑 작게, 언덕이랑 작게.
뻐로, 뻐로, 뻐로. 뻐로 있어, 뻐로.
작게랑 언덕도 있어.
어, 뽀로 필. 잡았다, 잡았다.
석대요, 석대요, 석대요.
뽀로 하더.
바로 세.
요 양만이, 요 양만이.
폭 빠져, 폭 빠져.
뽀로 잡은 건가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뭐야.
백빙 두 개.
큰저?
돌격에. 기둥들, 기둥들.
와, 이거 뭐야.
기둥들, 기둥들. 야, 스나가 더 나왔다.
이거는 양 많어. 이거, 이거 없을 거야. 없을 거야.
큰저, 큰저.
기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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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둥.
큰저 아닌가? 기둥이야?
어.
맞아도 모른다.
헤드샷.
뭐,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간다, 그냥.
아깝다. 아, 이 점도 딸 수 있었는데. 어, 알았어, 나래야. 연락 좀. 아니, 긴말 줘도 되는데.
중 나온다. 벙커, 벙커, 벙커.
어, 뽀로로, 뽀로로, 뽀로로. 뽀로로 갔다, 단층으로.
삐 하나, 우물 삐 하나, 갑바 삐 하나 올게. 나 우물로, 나
기둥박.
중에 삐하다.
우물로.
기둥박, 기둥박.
기둥 바꿔, 기둥 바꿔. 우물 없어, 우물 없어.
템 포기 죽었나?
아, 우물.
오마나, 오마나. 빗바나, 갑바나, 갑바나, 오마나.
뭐야. 와, 이거 뭐야, 어디 섰어?
두 개.
갑바나, 오마나.
사이랑, 사이랑.
빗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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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바나, 빗바나.
우물이야.
오늘 박스.
우물 좀.
오늘 박스 하나. 오늘 박스, 오늘 박스.
나가요.
지하 하나.
작둘 같은데?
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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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 지하 잠깐 갔을걸.
중차 하나. 해봤고. 이거 지하, 지하, 지하 같은데요?
뭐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클라 숨어 있었네. 중빙 안 깎여.
패스를 왜 대패 들고 하는 거야? 어? 패핑 두 개?
예. 중빙 하나.
우물, 우물 있는 것 같은데?
중빙, 형, 중빙 하나 더, 내려.
패스핑 두 개.
우물 거, 우물 거, 우물 거. 각박 하나, 각박 하나, 각박 하나.
중 뺐어, 중 뺐어, 중 뺐어, 나오다가.
아, 큰일 났다.
대빼 둘.
양념 많은데?
제로 많이 갔다. 제로 많이 갔어. 이거 제로 많이 갔어요.
와, 작 하나.
작세 작네.
작드럼 하나.
이 층 좀 먹어줘, 니가. 층 하나.
작설대 하나.
조심.
아, 나빼, 나빼.
하나, 작게 하나, 작게 하나. 작 울배.
어우, 당이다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요도 양이다, 요.
이거 작업 하나 있을게라.
요거 드럼.
어, 작차, 작차, 작차. 작업해라, 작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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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업. 두 대, 두 대. 오케이, 당이다. 형 나갔어. 한 자리. 아, 들어왔구나.
저 들어왔어? 네,
폭탄이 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우영이 형 오셨네.
아, 아, 저, 원이 형.
아, 원이구나.
네다, 네.
그러니까 원이가 안 들어갔다고.
어, 헷갈- 헷갈렸네.
맞습니다.
어.
버릇없는 애들 왔다.
해핑 두 개. 해핑 두 개. 저 단층이요.
하나, 올배 하나, 각박비 하나, 올배 하나.
장났다.
나왔다, 나왔다.
아, 노래라. 장하다, 장하다, 장하다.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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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, 박스, 박스.
아, 좋됐다. 포핑 좀 가주세요.
지하 있다, 지하 있다.
없어, 없어, 없어.
하나 핑
장났다, 장났다. 나, 나왔어, 나왔어.
다 뺐어, 큰 다 뺐어.
양계만이. 오케이. 중차 있다.
안 돼.
방제 바꿔야지.
어, 큰일 날 뻔했네.
어, 지하 둘. 나왔다, 지하 둘 나왔다.
어, 후핑이라고요?
어, 나핑,
없어요, 형님. 없어, 없어. 단층 봐줘, 형님. 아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작스.
이 층, 이 층이요, 형님. 이 층, 이 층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고마 해체, 고마 해체.
작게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이건 안 돼. 내가 피가 없어갖고.
이거 큰 늦다 이거.
아예 안 와. 안 오거나 완전히
와, 중 작업 보소.
중 나왔다.
태핑 하나. 아, 중 나왔다. 중 나왔다. 나 삥, 삥.
잡았, 잡았어. 작게 잡았, 나 작게 잡았어. 하나, 하나 잡았다. 나 삥.
단층으로 갔다. 나 단층으로 갔어 이거. 야, 나 삥.
기동박 조심.
삥 하나 풀려 이씨.
각박 하나, 각박빙 하나, 각박빙 하나, 각박빙 하나.
작게 잡았어, 작게 잡았어.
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. 이 층 오른쪽, 이 층 오른쪽, 이 층 오른쪽, 이 층 오른쪽.
이 층, 이 층, 이 층. 맹시향.
왜 폭이 안 들어가냐?
이 층 하나, 단층 하나. 와. 골고루야, 골고루야. 단도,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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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중울배, 물통, 중울 물통 하나.
뭐야, 오모모모물.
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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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우마나, 단 하나, 우마, 단 하나.
단주시 아이고.
아니, 싫더라.
헤이.
이거 하나 개핀데? 쟤?
우물.
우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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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물. 우물, 우물, 아저씨 우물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놀래노.
미안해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뭐가?
이거 중, 중 오른쪽에 폭 좀 까줄래? 중 한번 지를게.
저간가요?
야, 템 존내 많아. 와, 나
내 앞에 두 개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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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, 개피, 심, 심, 심. 중 나왔다 이거. 개피.
각박빙 하나 더.
아, 나 삥.
빙도 있다.
야, 심 개피야?
단층, 단층인가?
와, 클라가 골고량인데?
기동가?
개피 짤.
와, 옷이 떴네.
와, 야, 우물 둘 다, 둘 다 어시. 어.
이 층.
뭐야? 아,
이 층 한 마리, 어, 잡았다. 기둥 박스 하나. 기둥 박스 하나, 오마 하나.
우물.
박자,
우물, 우물 하나.
어시, 이것도 있어. 어, 잡았다.
이 층 조심.
우물 잡았나?
자기라고?
어디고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작 없으면 바로바로 타주세요, 작게.
야, 중에 템 오진다 진짜.
천천히 패스해. 이제 빨리 안 와.
중 나온 거 잡아야 되니까. 중 나온다.
내 앞에 두 개.
세 명 가니까 한 명 바로 작게 타요, 그냥.
또 아씨. 중에 단층 쪽에 있다. 단층 쪽에. 단층 쪽에 있어. 아, 단층, 단층. 아, 나 삥. 씨. 단층에 있어, 단층에.
어, 어, 우물 하나 뛰, 뛰네, 어디 갔어?
클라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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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수중, 올수중, 클라 올수중, 올수중.
컷.
저거 하나 개피, 저 누구야?
클라 졸라 많아.
올라가.
우물 쪽 가는 거 같아.
야, 있나?
어, 걔 누구야?
이거.
오마나, 오마나. 가봐, 가봐, 가봐.
중적배, 중적배, 중적배.
아,
중적배, 중적배. 이거 나온 거 중적배.
아, 정신없어.
중차, 중차, 중차.
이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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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치,
중차에 있다, 중차에.
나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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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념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핑 양형?
이거 그냥 작 조심하세요.
중 찌를게. 오른쪽 작업 좀.
네, 작 조심하세요.
이거 뒤에 있으면 계속 덕빙 먹는다 이거.
인접대 안 나가나?
아이씨.
라인 많다, 라인 많아, 라인 많아, 라인 많아.
핑 보소.
형이 핑 씨, 개 지린다.
라인 많아.
예, 형 대각빙 두 개.
두 개, 패스핑 두 개.
네, 대각빙 두셨어요.
갑박빙 하나 올 줄 알아. 갑박빙
큰 중간 핑 온다.
중적배.
큰 중핑 온다.
못 보게.
빗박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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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빗박돌. 돌고래야.
아이, 폭 하나.
아, 저댐 개피.
클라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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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라돌.
중적돌, 중적돌, 저댐 개피.
클라, 클라 하나, 클라 하나.
핑도 개피.
개피. 저댐 개피.
이것도 이것도
클라 하나 있다.
이거 중적배였어 하나.
내기도 양념.
개피 짤.
빼, 삥 온다. 중에 삥 온다.
까비. 중차, 중차. 남은 거 중차. 중차, 중차, 중차.
<laughs> 마무리, 마무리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거 저 바람길이 이제 설대 고정이니까 넬령하고 계란형 그냥 보다가 안 온 것 같으면 바로
올라갈게.
작 조심해요, 작.
릴레이로.
어, 작게, 작게 같은데? 아니라?
안 났어, 안 났어, 안 났어, 안 났어.
나온 거 아니야?
아, 이거 짝 조심, 짝 조심, 짝 조심,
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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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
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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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이대, 이대, 이대. 샤. 일단 짤, 짤.
나 작으로, 나 작으로. 그냥 안 가도 되냐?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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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,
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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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
개피, 개피, 개피.
어, 나, 아, 알이 안 갈려.
와, 이씨.
싫어?
나 중모니.
알이 없어.
짝 모니 됨.
나, 나 중모니.
아, 큰일 났다, 씨.
나 아까 기둥 삼십팔 쏘고 알 안 갈렸나 보다.
단층 우리지, 이거.
모니다 못 던진다.
못 던진대.
뽀뽀뽀.
설 모니 돼요?
설, 어, 이 지금 와, 깔짝깔짝 된다. 어.
설 모니 되냐고, 설.
아니, 설 모니 돼요? 안 돼요?
차 정면이라가 모니, 모니까지는 안 된다.
눌러가.
지금, 어, 지금, 어, 설하는 거다, 설하는 거다. 다시, 다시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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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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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
계속 말해주세요.
어, 어.
이기겠다.
계속 깔짝깔짝 된다. 어, 이 설대 살짝 붙었는 거다. 설, 설하는 거다. 어, 다시 뺐다, 다시 뺐다, 다시 뺐다. 차 앞뒤 다시, 다시 설 쪽에 갔다. 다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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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어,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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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
아,
어, 다시 뺐다.
개피겠다.
이 설하는 거다. 아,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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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앞뒤, 앞뒤.
와, 씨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아, 씨. 야, 살렸다, 씨.
어, 나 역적될 뻔했네, 알 안 갈아서.
어. 어, 예.
숨 쉬어 이제.
어, 씨.
Going up to school, just a regular day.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. You wanna be tough, that's a rule at school. Never tough enough, so you play it cool. Someone call you out, wanna make a bet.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. He's got the flair, don't wanna be a chicken, you're a macho man. Alive and kicking, you a showboat, not a no-no. You go higher, you go faster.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?